유리창 위로 가봐. 아, 유리에 있던데 그 위로.
여기?
밑에 가면 유리하고 다른 길 하나 있잖아. 거기 열쇠 아니야?
그럼 내가 열게. 어두우니까 조심해. 전혀 안 어두운데요? 와, 너무 밝다.
근데 피하신 이유가?
아니, 목 아파서. 아, 됐다.
수술실? 아, 나 시오시오시오 발음 왜 이렇게 안 되냐고.
그래, 레이첼. 내가 해줘. 그게 상관은 없다만.
조금 무서워요.
무섭다니. 레이첼, 내 눈 자세히 보여줄 수 있니? 아, 레이첼, 정말 아름다운 눈이구나. 그런데 공포에 떠는 눈을 하고 있다니. 그냥 평범한 눈처럼 돼서 선생님은 슬프단다? 내가 가진 아름다운 눈을 보고 싶어. 악몽에서 깨어나면 내 눈에 비치는, 아휴, 저 푸른 달처럼 아름답고 고요해질 수 있을까? 레이첼, 선생님은 말이다. 그 눈을 보면서 살고 싶단다.
선생님? <laughs> 잠깐만.
그럼 여기서 잠깐 뭐가 있는지 찾아볼까? 이 근처에 중요한 걸 놓고 와서 말이지. 찾아야겠어. 혹시 내가 두려움을 떨쳐낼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말이다. 선생님, 그럼 어디에 두었더라? 잘 보관했다고 생각했는데 말이야. 레이첼? 안쪽으로 가는 거니? 그 복도는 어두우니까 조심하렴. 안쪽에 내가 찾는 것이 있었다면 가지고 와줬으면 좋겠네.
선생님은 뭘 찾는 거야?
기억 못하는 거니? 자, 나를 보려무나 그 아름다운 눈으로. 분명 레이첼이라면 기억할 거야, 기억날 거야. 힌트를 주마. 내 눈은 알렉산드리아. 와, 이름 한번. 내 눈은 알렉산드라이트라는 걸. 자신의 눈이 누구 거라고? 난 도망간다. 레이첼? 위험하니까 혼자 나가지 마렴.
여긴 뭘까? <clears throat> 선생님이 찾던 거 여기 있을까?
유난히 이 상자가 수상하다.
아무것도 아니었다고 한다. <laughs>
기계가 놓여져 있다. 백양액처럼 보이는 액체가 들어간 케이스 안에 무수한 눈알이 떠다니고. <gasps> 와우. 저런 거.
이거 <clears throat> 눈이다. <laughs>
<laughs>
카메라가 자기 집에서 저런 거 샀으면 좋겠대요.
내가?
어.
언제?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발뺌하고 있네.
레이첼, 그러면 안 된단다. 선생님을 놀리면 못 써. 아!
아 더워. 잠깐만.
해. 난 그런 적 없어.
뻥 까고 있네. 사람들이 내 말 믿기냐 네 말 믿기냐.
모르지.
전부 파란 눈.
모르지, 누굴 믿을지. 정확한 자료가 없으니까. 안에는 많은 숫자의 의안이 들어있다. 가져가지 않는다. 선생님, 여기 이상한 거 있어요. 보렴 레이첼, 나는 어떤 얼굴을 하고 있니? 카운셀링 말고 몰래 만났던 때를 떠올려 보렴.
아예 뭐겠니 깨달았는데.
내가 해줄게 이분만. 선생님하고는 병원 말고 만난 기억이 없어요. 아, <laughs> 레이첼, 그런 눈은 하지 말아주렴. 아, 결론은 저 가지고 와야 된다는 거네.
뭘 가져가지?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난 빨간색을 좋아하지. 빨간색 의안을 손에 넣었다. 띠로링. 선생님, 이거 아닙니까? 선생님, 이거. 레이첼. 아름다운 빨간색 의안이구나. 나는 이런 색깔을 좋아한단다. 그래서 이 색깔을 골라준 걸까? 혹시 선생님을 조금은 생각해준 거니? 하지만 아쉽구나. 빨간색도 좋지만 아니란다. 이건 알아두마. 자, 캐릭터의 눈이 무슨 색? 파란색.
선생님, 이거.
왜 자꾸 웃는 거야? 아, <laughs> 레이첼, 이걸 내게 주는 거니? 물론 파란 눈은 좋아한단다. 너도 그런 눈을 하고 있지. 하지만 나는 이런 푸름은 필요 없어. 내 눈에 비하면 이건 모조품이란다. 파란 눈은 너 하나로 충분해. 그럼 초록 눈을 들고 오라는 거야? 뭘까요? 액체가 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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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이 색을 골라서 준 거니? 레이첼, 혹시 레이첼은 선생님에 대해서 무의식적으로나마 생각해주는 걸까? 하지만 조금 부족하네. 그 눈으로 나를 잘 보렴. 네, 선생님이란다. 아, 레이첼. 깜빡하고 있었단다. 내 의안이 있던 곳은 잠긴 상태였어. 그리고 그걸 열 수 있는 열쇠는 내 주머니 안에 있었구나. 자, 여기.
네?
내 눈 괜찮다면 레이첼이 봐주었으면 한다. 자, 레이첼. 예, 선생님 다녀오겠습니다. 충성.
왜 저렇게 물어보니? <laughs>
이 열쇠, 의안 잔뜩 있었던 선반에 꽂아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목 아파. 의안만 잔뜩 있었던 선반이 어떤 것?
여기다.
이 의안 눈이 두 개야.
레이첼?
선생님. <laughs> 잠깐만, 진짜.
아, 찾아와 준 거니? 그게 내가 찾던 거란다.
이 의안 선생님 거예요?
그래. 아, 그걸 보고도 넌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니? 기억이 안 나는 거니?
응?
넌 아직도 꿈속에 있는 거구나. 그걸 선생님에게 주렴. 그게 없다면 선생님은 컨디션이 별로거든. 너와 나 우리를 위해서라도 그게 필요하단다. 레이첼?
네. <laughs> 단답형 못하겠다.
고맙다, 레이첼. 지금 이걸 낄 테니 잠깐 저쪽 방에서 기다려주지 않겠니? 도망치면 안 된다.
이제 나가면 되지 안 나가요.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이상해. 선생님은 저렇지 않은데. 무서워. 이대로 여기서 기다리면 괜찮으려나?
아니, 전혀 괜찮지 않아. 친구, 도망치자구.
잠겼어. 선생님이 한 거예요? 도망치면 안 돼요. 여기를 열 수 있는 방법이 아까 선생님 있던 곳 주변에 모은 거 없을까? 가면 가서 가늘어지는 거냐? <laughs> 이걸로 문을 어떻게 할 수 있으려나?
아니, 이걸로 선생님을 때려 죽이는 건 어때? 무서운데? 하나의 방법 아닙니까?
그냥은 열리지 않네.
그래, 그냥 죽이러 가자.
가기 싫다. <laughs>
아니, 야, 네가 살아야지 임마.
앞에서 쓰라 소리겠지.
술용 기계인 것 같다. 헛둘.
틈새에 이걸 넣으면 움직이지 않아. 그래도 조금 더.
여자 목소리구만.
열렸다.
아, 이제 좀 목소리를 바꿔볼까? 레이첼? 어디로 가려고 하는 거니?
아니요.
도망가면 안 된다고 했지? 여긴 내 담당층이라고.
선생님.
여기서 내가 도망치면 내 손으로 널 어떻게 할 수가 없잖니.
아니, 선생님.
살아있는 눈을 옆에서 계속 바라보는 게 내 소원이었는데 이젠 안 되겠어. 너는 이제 내가 꿈꾸던 살아있는 푸른 눈이 아니야. 그러니 레이첼, 그 눈을 내게 주렴. 아, 뭐야?
아니, 왜 저딴 말을 해. 나요. <laughs> 아씨,
싫어요. 싫다고. 어? 철커덕.
선생님.
아, 레이첼, 그런 표정을 짓다니.
하지 마요. 아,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씨. 하지 마요. 놔줘.
레이첼 할머니 발언해볼까요? 아, 아니 할머니 목소리 냈다가 막고 있어 내가. 어? 이렇게 때리고 있는 사람이 아까 전에 거짓말을 했을까요? 아니면 내가 저런 걸 집에 놔두고 그 징그러운 걸 내가 왜 집에 놔두겠습니까? 멀쩡한 사람 미친놈 만들고 그러고 싶어? 쓸쓸해. 아, 이 정도까지일 줄은 몰랐는데 괜찮네.
야, 이거 끝나고 보자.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아, 여기 디자인 커트 있는 거 알지?
아, 저는 그걸 집에 있었으면 참 좋겠다고 말한 거가 맞은 것 같습니다. 아하하. 정말 평범한 눈이 되어버렸구나. 난 슬프단다, 레이첼. 기억나니? 왜 내가 여기 있는지, 왜 이렇게 되었는지. 기억을 떠올리면 넌 되찾을 수 있을 텐데. 그 아름다운 눈을 되찾고 나와 함께 살자꾸나, 레이첼. 틀렸나?
너는 프로필 두고 아무 생각 안 드니?
응?
너는 제 프로필 보고 아무 생각 안 드니?
데니?
어.
자, 프로필이 왜?
한번 다시 봐봐, 이거 나오면.
응.
선생님, 여기서 나가게 해줘요.
뭐가 문제야? 정상이잖아.
예?
의안 끼고 나왔다며.
어.
응, 두 개 꼈잖아. 하나, 둘.
아니, 씨.
아, 하나, 둘이구나. 그럴 수도 있지.
얼마나 잔인한 걸 쳐봤으면.
웬만한 거 다 봤어.
그러면서 깜놀을 무서워한다고요, 이 사람.
암노는 싫어 그냥. 레이첼? 그래도 내 눈은 지금까지 봤던 그 어떤 눈보다도 정말 정말 아름답단다. 아! 아, 내 귀! 아! 내 귀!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아, 잠깐.
복상 늙어버렸어. 헉, 가이. 아이고, 복상 늙어버렸네요. 목소리가 이상할 것 같아요.
아, 씨. 이거 왜 이렇게 잘 빠져?
아,
아직도 안 먹었냐?
다 먹었어.
아이고 참.
놔줘요. 아빠랑 엄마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이 목소리 소리를 못 내, 소리를 못 지르겠다, 야. <laughs>
레이첼? 괜찮단다. 너는 곧 아빠랑 엄마랑 만날 거야. 내 부모님은 말이지, 널 지옥에서 기다릴 테니까. 자, 레이첼. 눈을. 레이첼? 어? 레이첼. 레이첼? 아, 넌 역시 아름다운 눈을 가지고 있었어. 지금 당장 풀어주마. 자, 가자꾸나 레이첼. 나는 정말 행복하단다. 아, 빠로로 막았어. 역시 아니네. 뭐야? 애 원래 여기로 올라오면 안 되잖아. 왜 올라온 거야? 저기요? 저기요, 잭? 님 왜 올라왔어요? 규칙을 어기시면 안 되죠.
웃었니 혹시 얘?
응?
웃었니 얘?
몰라. 아까 막 <laughs> 이런 목소리 들리긴 했는데.
아, 그럼 됐어.
아, 오케이.
내가 할까?
해봐. 못할 것 뻔히 하고 있어, 씨.
아 그래 못하면은 자르면 되고.
안 잘라?
아, 왜? 시행착오로 거쳐가는 것도 사람이라고. 어이 어이 데니, 뭐 그리 기쁜 듯이 소리를 지르고 있는 거니? 나도 모르게 널 베어버렸잖아. 어이 아가씨, 널 쫓아와 보니까 뭔가 엄청난 일이 되어 뭐야? 뭔가 엄청난 일이 되어버린 모양이구만. 어이, 살고 싶냐? 그럼 지금 당장 도망치라고. 도망쳐, 발버둥 치라고. 희망이란 놈이랑 말이지. 바로 찔러줄 테니까. 에?
잘하네.
쳇. 재미없는 얼굴이구만. 모처럼 내가 이렇게 칼날을 세우고 있는데 살고 싶다고 생각 안 하는 거냐?
솔직히 이거 다음 때문에 내가 하기 좀 꺼렸던 건데. 보면 알아.
난 멀쩡한 성인 남성이라서 인형을 썰어버리는 취미는 없거든. 비비. 배신자의 출현. 6층 담당자가 5층 담당자를 공격했다. 이것은 규칙을 깨는 행위. 아하, 레이첼과 함께 배신자는 제물이 되었습니다. 아, 와. 해, 그냥?
헤이, 이거보다 심한 거 한 번 더 나와.
지랄하지 말라고. 젠장, 도망가야 하나? 욕은 안 할 거야.
이미 했거든.
하세요.
맞다. 나는 살아선 안 돼.
기억이 돌아온 거니, 레이첼?